네, 윤석열이 체포되었을 때 김건희가 경호처 직원들에게 총은 안 쏘고 뭐 했냐? 이렇게 질책했다고 합니다. 총을 안 쏘고 뭐 했냐? 총 쏴서 죽여라, 이런 얘기죠. 네, 그 체포하러 온 경찰들을 죽여라, 국민을 죽여라, 총을 쏴서. 이건 무슨 이런 극악한 말이 있습니까? 역사 법칙을 볼까요? 프랑스 대혁명 때 결국 쫓겨나간 그 왕가의 왕비, 그 유명한 마리 앙뚜아네트 어떻게 됐죠? 단두대 이슬로 사라졌습니다. 1917년 러시아 혁명이 터지자 네, 로마노프 왕가가 다 처형당했습니다. 그때 그 괴승 라스푸틴과 놀아났던 황후, 알렉산드리아 어떻게 됐을까요? 혁명이 터지고 일주일 만에 볼세비키에 의해서 총살됐습니다. 우리나라 볼까요? 4.19 혁명이 터지자 3.15 부정선거의 주범이었던 이기붕 부통령의 부인, 그 악명 높았던 박마리아죠. 박마리아. 그 일가는 장남, 군인이었던 장남 이강석이 권총으로 다 일가를 살해하고 본인도 극단적 선택을 했죠. 박마리아는 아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, 이 말입니다. 최근에 네팔에서 벌어진 그 젊은 청년들 Z세대의 그 혁명을 보십시오. 전현직 총리, 고위직 장관뿐만 아니라 그 부인네들도 참혹한 봉변을 당한 것, 우리 전 세계 국민들이 봤고 김건희도 봤을 겁니다. 김건희의 운명 또한 그 역사 법칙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이병철TV 사이다는 역사의 과학적 법칙에 따라서 정확하게 미래를 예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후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